라운지와 프리미엄 카운터 등 고객 편의시설과 탑승 수속에서 항공기 이동까지 과정을 지속 점검해 최적의 상태로 개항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첨단 자동화기기 설치로 공항 대기 시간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프리미엄 승객을 위한 특화 시설로 고객 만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전을 하면서 어 이게 이제 미국하고 어 아시아 간의 그 transit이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. 보면 어 이런 시큐리티 그, 그 라인도 더 많이 증설을 했고 손님들 쉴 수도 있고 이런 공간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아마 아시아에서 최고로 좋은 그런 transit 시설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어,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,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 쪽으로 배치를 해놨거든요. 네, 아마 지금 현재 뭐 그거는 지금 정부에서 방침을 아직 공항공사에서 정하지는 못해서 그렇지만 어, 조만간 잘 해결될 거로 봅니다. 국토부는 이제 공정위의 레퍼를 받아야 되거든요. 공정위에서 검토를 하고 있고.